하하. 차차차. 마, 차차차 차차. 차차차 차차. 차차차 차차. 차차차차 차차차차. 차차차. 어? 오? 아! 차차? 아! 맞을래? 음, 음. 음, 음. 와, 마, 진짜 별거 다 있네. 뭐고요, 이거 김치 냉장고가, 이거.
<laughs>
그러니까 손님 말은 저 차랑 이 차랑 해갖고 바꾸자는 거죠.
예, 맞아요.
미쳤구만.
예?
차를 팔고 돈을 가아가 사든가 뭘 한 번에 바꾼다고 난리고.
<laughs>
어이구, 답답해 죽겠네. 너 차차차 모르냐? 바꿔줘 한 번만 누르면 끝나는 걸 몇 천년을 하고 앉았니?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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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차차차!
아, 세상에 대단한 발견이야.
어서 읽어보게.
내 차 구입과 판매를 동시에 내 차를 팔고 새 차를 들여오는 과정을 경험해보세요. 케이비 차차차에 바꿔줘 차차차.
아이? 마, 어린이 여러분, 이게 뭔지 아세요?
아니요, 몰라요.
마, 이게 닭뼈죠, 닭뼈. 마, 이때부터 우리 조상님들은 치킨을 시키 묻다. 어? 그때부터 있었다. 마, 그런 게입니다.
와!